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게임을 가지고 왔어요. 미스틱 라이더스 1992년 Irem에서 출시한 횡스크롤 슈팅 게임입니다. 아기자기한 밝고 유쾌한 판타지 스타일의 슈팅 게임이고, 파워업을 통해 샷을 업그레이드 하거나 강력한 차지샷도 있고요. 빗자루를 이용한 다채로운 액션 공격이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게임의 줄거리는 마법 범죄로 위기에 빠진 세상과 납치된 공주를 구하기 위해 신입 마법 경비대원들이 출동하는 유쾌한 판타지 슈팅 액션 게임이에요. 게임의 박스 아트를 보면은 두 명의 여자 마법사가 있는데, 파란 모자는 마크 1피고요. 빨간 모자는 2피 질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아기자기하게 보이죠? 근데 게임의 난이도는 어마무시하다는 거. <laughs> 옛날 그 캡콤의 3 원더스, 체리엇 그 슈팅 게임 느낌도 약간 납니다. 자, 그럼 세상을 구하고 공주를 구하러 가봅시다. 고고싱! 신입 마법사 경비대원 마크와 찔이 지금 출동하고 있습니다. 미스틱 라이더즈. 둘이 쌍둥이 같아. 잠깐만, 이 마크가 남자 같다. 아무리 봐도. 제가 여자라 그랬잖아요, 둘 다. 근데 1피 이름도 마크고 약간 남자 같은데? <laughs> 자, 이게 지금 빗자루 던지는 거예요. A 버튼은 공격, 샷. B 버튼은 호키샷이라 그래요. 빗자루 던지는 게 호키. 그러니까 이 게임에서는 빗자루 이름이 호키야. 저기 빨간 보석을 먹으면은 이제 파워업을 합니다. 50개 먹으면 레벨 2, 100개는 레벨 3, 200개가 최고인데 레벨 4 max예요. 웃긴 거는 빗자루 샷 할 때 키가 반대예요. 앞으로 던지고 싶다 그러면 키를 뒤로 해야 되고, 아래로 던지고 싶다 그러면 키를 위로 올려야 됩니다. 왜 이렇게 만들어 놨나 이해가 안 돼요. 안 그래도 어려운 게임인데. 자, 파워죠. 이제 파워 속성은 두 개가 있어요. 번개로 할 거냐 불로 할 거냐 딱 두 개입니다.
자, 이거는 차지샷이고요. 이게 지면에 밟으면은 왔다리 갔다리 뒤로도 돌아볼 수가 있어요. 지면 상태에서는. 근데 공중에서는 뒤로 돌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게 첫 판까지는 할만해. 첫판 보스예요. 뱀. 얼굴은 거북이같이 생긴 뱀. 마무리. 자, 이제 풀 파워입니다. 레벨 4. 마크 얼굴이 여잔데? 둘 다 여잔가봐? 남자 없나봐 이거. 여기 빨간 보석 알맹이 큰 거는 5개가 차고요. 작은 거는 1개가 차요. 근데 지금은 풀 파워라 뭐 큰 의미는 없어요. 점수만 올라가는 거지. 위에 보이는 그 게이지는 차지 샷 할 때 올라갑니다. 쭉 눌렀다가 떼는 거, 그거 표시해 주는 거고, 한 대 맞으면 무조건 죽어요. 이 게임은 지형지물에 닿아도 죽지 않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일반적으로 횡스크롤 게임들은 다 강제 스크롤이잖아요. 뒤에서 막 밀고 오는데 적들은 막 총알 날리고 맵은 좁고 진짜 어렵죠. 그나마 다행이지 뭐. 그리고 한 마리 죽어도 이제 무기 초기화가 돼도 이렇게 보석이 많이 나와요. 레벨 3까지 파워는 금방 복구해요. 잘 나오니까. 이 빗자루가 참 좋은데 왜 방향을 아이고 헷갈리게 해놔가지고. 두 번째 보스 돌골렘. 슈팅 게임을 쉽게 하려면은 얼마나 그 파워를 오랫동안 유지하느냐에 따라서 게임이 쉬워지죠.
마무리. 금방 잡잖아. 파워가 있으니까. 근데 파워 없으면은 막 적이 안 죽잖아. 안 죽고 내가 총알을 더 피해야 되는 시간이 많으니까 힘들죠. 음악이 참 좋아요. 기본적으로 슈팅 게임들은 게임 진행이 빠르고 속도감이 있고 막 긴장감이 있기 때문에 음악도 막 빠르단 말이야, 템포가. 근데 이 게임은 되게 따뜻한 분위기? 저기 한강 가서 돗자리 깔고 한강 라면 먹는 그런 여유로움이 있는 음악이에요. 이 친구들은 보스 아니에요. 근데 엄청 크죠. 저 캐릭터 디자인에도 신경을 많이 쓴 흔적이 보이죠. 그래픽이 뭐 그렇게 좋다 이런 느낌은 안 드는데 되게 섬세하다, 깔끔하다 이런 느낌을 많이 줘요. 장인정신, 한 땀 한 땀 수작업으로 만든 그런 느낌. 저기 뒤에 보이는 게 마을이에요. 마법사가 살고 있다 그래가지고 해리포터 시대가 아니야. 그냥 평범한 지구예요. 쏴주셔. 팅커벨이니? 음악이 바뀌면은 보스전이에요. 아까 거북이랑 틀리죠, 색깔이. 자, 이렇게 길 막혔을 때는 키 왔다리 갔다리 호키 빗자루 회전하는 거예요. 위험할 때 쓰는 건데 약간 무적 판정이 있어요. 아, 헷갈려. 빗자루 자꾸 이거 키 앞뒤 위아래 어? 총 8방향까지 날릴 수 있습니다. 빗자루 마무리.
참고로 이 미스틱 라이더즈는 플스5, 닌텐도 스위치로 플레이할 수가 있어요. 저번 7월 달에 나왔어요. Irem 콜렉션 3탄. 그 세 가지 게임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 이게 들어있어요. 약간 이 게임도 프레임 드랍이 조금 있어요. <laughs> 슈팅 게임은 뭐 프레임 드랍 있으면 좋지. 약간 느려지면서 빈틈의 실을 찾아서 샤샥 피할 수 있잖아. 여기도 음악이 참 좋네. 국민학교 때 패미컴으로 플레이 많이 했던 벼르커비, 꾸무샘 이야기 딱 그런 스타일인데? 잔잔하면서 아름다운 이쁜 배경음악. 벼르커비도 플레이 하려고 했었는데 플레이 타임이 너무 길어요. 슈퍼 동키콩을 제가 올린 적이 있는데 그것보다 더 길어요. 그래서 못했지. 자, 여기가 보스방인데 오징어였나 문어였나? 공주가 잡혀있어요. 저기 얼음덩어리 위에. 그리고 다리 조심해야 돼. 다리 맞으면 죽진 않는데 잡혀요. 막 끌어당깁니다. 잡아먹히면 죽어. 막 흔들어줘. 키를 위아래로. 저기 공주는 구하고 싶어도 구할 수가 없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안 돼. 오징어는 구워야 제맛이지. 저. 안 돼. 마무리. 여기서 이제 공주가 떨어져요. 떨어지면서 여기가 원래 제일 어려운 구간이에요, 보스 중에. 근데 방법이 있어요. 요렇게 나쁜 놈이 합체를 합니다. 각성이 됐어. 악당으로. 이 자리에만 있으면 돼요.
뒤치기. 마무리. Thank you. 진짜 게임하면서 공주 많이 구해봤다 진짜. 한 20명 될걸요. 이제까지 제가 올린 게임 중에 공주 구한 게 20명 넘어. 이젠 반대로 좀 공주가 이 왕자 좀 구하는 게임 없나? <laughs> 막 툼레이더 이런 거 해야 되나? 멀리서 보이는 나무들이랑 가까이서 보이는 나무 배경들이 진짜 멋지네요. 지금 이 마법사랑 딱 어울리는 그런 그림이야. 여기서부터는 적의 본거지 캐슬. 게임의 스테이지는 총 6개까지 있고요. 플레이 타임은 그렇게 길진 않아요. 평균적으로 한 20분? 25분. 근데 엔딩 보고 나면은 한 번 더 할 수 있어. 그러면 대충 한 40분? 45분 정도 되겠죠? 게임을 잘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게임 잘하시는 분들은 80년대 게임 하셨던 분들, 지금처럼 오락실이라는 이름이 아니고 지능개발관, 전자오락관 이렇게 투박한 이름일 때 게임하신 분들이 진정한 용자야. 그때 당시 환경이 안 좋았잖아요. 뭐 게임 그래픽이 좋았어, 화질이 좋았어, 또 스틱 조작감이 좋아봤자 얼마나 좋아. 또 게임 장르가 죄다 슈팅 게임 막 이런 거밖에 없었어. 한 마리 죽으면은 처음부터 다시 하고 얼마나 끔찍해요. 그때 막 게임 끝판 깨고 막 자기 이름 기록하고 했던 분들이 진짜 최고야, 최고. 어? <laughs> 다섯 번째 보스인데 엄청 어려워요. 유니콘이 나옵니다. 유니콘 조심할 거는 돌격. 이거랑 바닥에 불기둥. 이제 위로 찍는다, 위로. 이거. 아래 불기둥.
이제 아래로 찌르겠지? 차지샷! 불기둥 조심. 위냐 이제? 마무리. 아, 어려워요. 마지막 스테이지 포트리스. 제가 지금 4마리가 있는데 이제 막판 보스한테 비비려면은 지금 4마리를 그대로 가져가야 돼요. 거기 가면은 못해도 두세 마리는 죽거든요, 보스한테. 그러니까 최대한 비벼야 됩니다. 여기서 죽으면 안 돼. 회전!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면은 총알을 깨요. 반으로 갈라집니다. 이 친구들은 반으로 쪼개져요. 한쪽 무조건 마무리해야 돼. 한쪽. 오케이. 여기서 아래로, 이제 side arm처럼 아래로 내려갑니다. 오. 지금 이 시점이 종스크롤이지. 원래 슈팅 게임은 종스크롤로 해야 재밌어요. 너무 어려워, 횡스크롤은. 오. 아. 안 그래도 지금 빗자루가 반대 방향으로 입력해야 되는데 지금 시점이 바뀌니까 더 헷갈리네. 어? 오. 오. 자, 마지막 보스예요. 이름은 모르겠어. 제가 또 알아보니까 이 게임 이름, 보스 이름들이 자료가 없어요. <laughs> 어택이라고 써있는 부분이 약점이고요. 최대한 몸뚱아리를 빨리 없애야 돼. 오, 피했고. 자, 동그랑땡 조심. 아, 한 마리 죽었네. 아, 레이저 피하다가 동그랑땡이랑 부딪혔어. 아, 또 동그랑땡. 아, 두 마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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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렇게 몸뚱아리 없애면은 동그랑땡이 없어지기 때문에 쉬워요. 여기서는 차지샷만 중간중간에 굴려주고 이렇게 피해주고.
두 마리 남았다. 다 깼어요. 몸뚱아리만 없으면 쉬워, 얘는. 마무리. 아, 꼭 한두 마리는 지저분하게, 어? 여기서 죽는다고, 죽어도. 게임의 엔딩이에요. 사악한 영혼이 빠져나감으로써 지구의 평화가 찾아왔다. 잘했어, 마크, 젤. 지구는 너희 덕분에 큰 위험에서 구해졌다. 라는 해피엔딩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미스틱 라이더즈 게임 플레이를 재밌게 했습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고 신나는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